이 사진이 정말 많이 돌고 있어요.
아, 그렇죠, 그렇죠.
너무 뭐 싱크가 마- 잘 맞아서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kara의 강지영 씨.
예, 예. 이리나 옐라비치라는 캐릭터로 나오는데요. 담당 영어 선생님입니다.
아,
예, 예. 뭐 되게 암살자라는 설정이 있고요. 열두 살 때부터 사람을 죽였대요.
아니 <laughs> 암살자가 선생님을 하고 있다고요?
<laughs> 그렇죠. 여기는 학생들이 다 암살자예요. 그 살생님을 죽이기 위한 암살자들이고 그 암살자들과 친해지는 게 이제 막 그런 내용인데, 그쵸.
아, 거기에 온 이유가 있네.
살생님을 죽이기 위한 다 목적이 있는 거죠.
어, 음,
그래서 이분도 이제 살생님을 죽이러 온 캐릭터인데 실패를 하고 그 옆에서 이제 계속 주변을 맴돌게 되는 뭐 그런 캐릭터고, 십 개 국어가 가능하다는 그 설정이 있어요.
음,
네, 강지영 씨가 이제 영어도 잘하고 일어도 잘하고 당연히 우리나라 말도 잘하니까 그래서 이제 그런 겹치는 점이 있어서 캐스팅을 했다고 합니다.
음, 음, 네,
근데 이제 분량이 터미네이터의 이병헌 씨급이라는 뭐 그런 얘기가 있어요.
음, 음. 아, 그래요? 아쉽네요.
원작에서는 대단한 스킬도 갖고 있어요.
아, 뭐야.
키스를 되게 잘해가지고 키스할 때 옆에 효과음이 뜨는데 히트 수가 올라가요.
아, 네. 음.
하나 섹시한 캐릭터인데, 예.
그러니까요. 너무 어, 잘 뽑힌 캐릭터를 강지영 씨가 한다.
그렇죠.
근데 또 싱크가 또 잘 맞는 느낌이 있어서 굉장히 기대가 되는 그런 캐릭터입니다.
그렇죠. 그렇죠.